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찾아온 곳은 여기는 지금 봉명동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먹자골목 가깝고요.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은 뚜레쥬르 빵집부터 파리바게트 이쪽에 가깝게 있는 여기 먹자골목, 그리고 여기 제가 서 있는 곳에 할리스 커피숍, 여러가지 맘스터치부터 여러가지 아파트 앞쪽에 있는 모든 편의시설들이 다 갖춰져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이쪽에 소개해드릴 매물, 매물이 아파트입니다. 여기 봉명동 이 먹자골목 여기 가장 좋은 자리에 봉명동 아이파크가 있다는 거는 여러분도 많이 아실 거라고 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평수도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여기가 총 세대수가 천이백이십이 세대인데 총 열아홉 개 동이거든요. 왜 이렇게 동이 많냐? 여기가 층수가 낮아요. 보통 십사 층 뭐 이 정도 높이다 보니까 어, 층수가 낮다 보니까 세, 어, 여러 가지 동이 있습니다. 타입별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그 많은 세대 중에 여덟 개밖에 없는, 그 중에서도 칠십팔 평이니까요. 여러분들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정문을 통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아파트 여기가 십오 층, 십, 작은 동은 십 층에서 가장 높은 층은 십오 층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주차 대수도 일 점 사 대입니다. 그래서 천칠백십팔 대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 있고요. 개별 난방은 여기는 도시가스로 되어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타입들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거는 당연히 뭐 삼십삼 타입이 가장 많겠죠. 근데 여기 와 보시면은 대형 평수들이 여덟 개가 있는데 그것도 더 큰 평수도 있어요. 팔십 평대도 있는데 거기는 여섯 세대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복층형 타입이 지금 여덟 세대인데 그 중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앞동들이 좋거든요. 왜 그러냐면 경치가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앞동들을 대부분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그렇게 따지면 몇 개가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타입들 중에서도 경치가 제일 좋은 타입, 그리고 거기다가 펜트하우스 세대입니다. 복층형으로 되어 있는데 십사 층, 그리고 그 위에도 방이 거실이 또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호도가 가장 좋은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치도 좋고 앞쪽 동이니까 경치도 잘 나오고 거기다가 펜트하우스 복층형 타입입니다. 그러면 한번 찾아가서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시면은 간단하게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방이 다섯 개고요. 욕실이 네 개입니다. 거실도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 계단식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특별한 게 좀 뭐가 있냐면은 이쪽을 통해서 가시면은 아까 정문으로 왔다 갔다 하지 않고도 단지에 들어가기가 쉬운 게 옆에 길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권 쪽으로 넘어가시려면 네, 쪽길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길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맘스터치가 바로 앞에 있죠.
그리고 이 상권이 바로 이 길로 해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동을 가장 선호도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은 바로 아파트 앞에 학원가들이 많이 모여 있고요. 지금 맘서치도 있고 통신사들도 있고 여기 옆에는 또 식당들이 다 있습니다. 바로 앞에가 먹자골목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통해서 넘어갔다가 이렇게 들어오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 집입니다. 자, 이렇게 아이파크 칠십팔 평형 내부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나무색이 보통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모델링을 많이 하셨습니다. 나무 화이트색 나무결로 되어 있는 이렇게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를 화이트로 이렇게 바꿔 놓으셨고요. 벽면도 보시면은 이렇게 타일로 예쁘게 다 장식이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문을 통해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바닥도 입구 쪽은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시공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중문인데 예전 아파트들의 특성은 뭐냐, 역시나 내부 여기 공간, 이 보면은 신발장 공간 있죠? 이쪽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다는 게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내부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곳곳에 수납하는 공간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어우, 바람이 환기가 너무 잘 되는데요. 문이 자동으로 닫힙니다. 여기서도 보시면은 입구 쪽 여기도 전부 화이트로 다 바꾸신 거예요. 그래서 수납장들이 확실히 예전 아파트들 수납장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그리고 공간 어, 거실하고 이쪽은 테라스가 메인인데 한번 저희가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어, 보시면은 이쪽 우측에는 욕실, 욕실이 지금 보시면은 어, 좀 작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여기 욕실만 다섯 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다 나눠 쓰셔도 됩니다. 가족들끼리. 그리고 이쪽은 작은 방인데 보시면은 여기 문도 전부 다 하신 거예요. 다 이렇게 화이트로 바꾸셨고, 어, 작은 방 들어왔는데 어, 좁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양쪽에 있습니다. 장롱이죠. 장롱이 양쪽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좁아 보이는 거지 한쪽이 붙박이장이 없으면 괜찮겠죠. 그리고 보시면은 경치가 여기가 전부 다 어, 이렇게 남쪽 어, 거의 쓰리베이거든요. 예전 아파트다 보니까 쓰리베이 구조인데 경치가 장난이 아닙니다. 오늘 날씨도 좋아요. 어제 비 왔거든요. 그리고 경치가 너무 좋아요. 저기 멀리서 저 보이는 데가 에스케이하고 자이하고 이번에 또 분양을 하는 부지도 지금 딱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이 지금 작은 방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기존에 여기 예전 아파트들 보면은 붙박이장이 매립이 돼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매립형 붙박이장 그리고 화이트로 전부 다 리모델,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이제 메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역시나 집의 메인은 이 거실이죠. 자, 이렇게 넓습니다. 근데 막상 와서 보시면은 이게 카메라하고 좀 눈이 다를 수는 있는데 상당히 넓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보시면. 그리고 여기가 십사 층에 펜트하우스죠. 요즘으로 따지면 펜트하우스 구조다 보니까 위가 복층형입니다. 여러분들 청주에서 이런 구조의 복층이 있는 집이 거의 없어요. 아이고, 바람. <laughs> 너무 바람이 세요. 지금 이 정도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창문이 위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창문이 높게 지금 들어가 있어요.
와, 진짜 넓거든요. 거실, 그리고 옆에 테라스까지도 넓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방 <clears throat> 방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아래층, 여기가 복층이니까요. 아래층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거실이 하나, 그리고 방이 두 개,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내부도 가보시면은 이렇게 큰 방입니다. 큰 방 사이즈가 엄청 넓죠? 확실히 예전 아파트가 잘 뺐어요. 진짜 넓게 잘 뺀 것 같아요. 거기다가 여기 확장형도 아니거든요. 나중에 확장형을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지금 이렇게 마찬가지로 넓게 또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넓습니다. 그 우측에는 이렇게 문을 열고 테라스로도 나갈 수 있게끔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경치가 너무 좋아요. 이따가 메인 테라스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을 가보시면은 이쪽에 마찬가지로 어, 확실히 예전에는 이런 붙박이 우리 드레스룸도 엄청 넓어요. 보시면 안쪽에 화장실이 무슨 화장실이 안쪽으로 한참 들어가야 됩니다. 보시면은 확실히 예전에 진짜 넓긴 넓었네요. 욕조도 그렇고요. 보시면은 안쪽까지 욕조까지 샤워부스까지 다 별도로 들어가 있죠? 이렇게 엄청 넓어요. 확실히 칠십팔 평형, 와, 이 공간은 진짜 화장실에서 이 정도로 제가 다니면서 찍을 수 있는 면적이 흔치 않잖아요. 여기는 왔다 갔다를 해야 될 정도로 넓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또 뭘 하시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또 드레스룸 안쪽에 또 들어가 있고요. 공간 보이시죠? 확실히 수납도 많고 공간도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셨으면은 이 층, 어, 그 다음에 보실 공간은 이제 주방인데, 주방 쪽이 거실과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폴딩 도어가 되어 있어요. 지금 문 좀 막혀 있는데 폴딩 도어가 다 되어 있고, 이것도 다 화이트로 깔끔하게 다 바꾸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바로 식탁이 보이는데 육 인용 식탁이 지금 들어가 있고요. 어휴, 진짜 주방이 진짜 넓습니다. 방 하나 크기예요. 그리고 냉장고 보시는 것처럼 한 대, 두 대, 세 대 지금 들어가 있는 공간 보이시죠? 이렇게 냉장고가 세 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반대쪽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주방은 기본이에요. 약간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 년 전에 제가 영상을 찍었었어요. 그때 당시에도 이대로 그대로였는데 오랜만에 와보니까 이걸 또 쓰지도 않으셨거든요. 거의 새 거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냉장고거든요. 붙박이 냉장고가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근데 냉장고 이것까지 하면은 총 네 대거든요. 진짜 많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다 개별 난방 도시가스를 이용을 하고 계시고, 이렇게 내부 쭉 보여드릴게요. 예전에는 식기세척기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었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게 또 주방이 이게 또 다가 아니죠. 우리 또 예전 아파트들 또 보조 주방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보조 주방 다 들어가 있고, 여기 가스레인지는 설치가 되어 있긴 한데 거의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연결은 다 되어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좀 이제 세월의 흔적들은 어쩔 수 없이 좀 있어요. 그 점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들어가시면은 보일러 세탁실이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면적이 이제는 아래쪽 면적이거든요.
엄청 넓죠? 그런데 이제 이 층으로 가기 전에 저희들 이제 테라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거실이 좋은데 이것 때문에 솔직히 가장 큰 매력이거든요. 한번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바닥 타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주인분이 새로 하셨다고 해요. 요즘 디자인으로 하신다고 했는데 요즘 디자인이 조금 아니긴 하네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테라스가 이렇게 넓게 지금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비가 위쪽에서 바로 내려오지 않게 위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처마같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경치가 죽여줍니다. 바로 아까 처음에 제가 왔던 먹자골목 보이셨죠? 여기는 투썸플레이스, 왼쪽에는 할리스 커피숍이 있었고요. 여기 경치, 제가 왜 이 동을 선호를 하냐면 여기가 백오 동이거든요. 이 백오 동만이 여기가 가리는 단지가 보이는 형태가 아니고 이렇게 뻥 뚫려 있는 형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선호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백오 동, 그리고 상권도 가깝고 바로 앞에 상권이 바로 앞이었잖아요. 그래서 백오 동이 view도 좋고 테라스형의 펜트하우스 세대라는 거, 그 점이 이 집의 장점이고요. 아이파크 하면 초등학교죠. 초등학교가 여기 봉정초등학교가 있는데 여기 배치가 아니고요. 아이파크 바로 뒤쪽에, 바로 뒤쪽 후문에 바로 아파트 옆에 초품아, 초품아가 바로 뒤에 있습니다. 봉덕초등학교가 바로 뒤쪽에 있다는 게 또 이 집의 장점입니다. 위에 보시면은 복층형 타입으로 위에도 이렇게 지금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위에가 보통은 복층들이 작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막상 와서 보시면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전부 바닥은 대리석, 그리고 손잡이나 이런 데들 있죠. 전부 화이트로 다 하신 거예요. 이렇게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왜 깔아 놓으셨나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강아지가 있으셨어요. 강아지 올라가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이 층에 또 다른 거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층에 거실이 있어요. 이렇게 칠십팔 평은 이런 구조입니다. 이 층에 거실이 있어요. 이런 집 보셨나요? 진짜 어, 넓기도 넓고 여러 세대가 같이 사셔도 될 만큼 다가족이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우, 그래서 가족들이, 대가족이 같이 살 때는 이 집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거실 우리 티비 앉아서 이렇게 수다를 떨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쪽 어디로 열어야 되죠? <laughs> 이쪽에 뒤쪽에 있습니다. 뒤쪽에 별도 베란다, 창고까지 뒤쪽에 있어요. 어, 근데 공간이 여기도 넓거든요. 나중에 여기도 체크하시고, 저기 문이 또 있는데 문 뒤에도 창고입니다. 어, 세탁기도 있고 여기, 여기 위층에도 별도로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층 거실이고요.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들부터 보여드리고, 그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층 주방입니다. 이 층에 주방이 있는 세대입니다. 작긴 작죠. 작긴 작은데 굳이 밑에까지 안 내려가고도 간단하게 밥이나 요리를 해 먹을 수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여러 세대가 같이 생활해도 밑에 분들하고 시끄럽지 않게 생활이 가능하다는 거, 그 점이 장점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욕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욕조가 있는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작은 방, 아까 방 보셨죠? 거기 바로 위에라고 보시면 되는데 붙박이장이 없으니까 이렇게 넓어요. 그죠? 이렇게 넓게 지금 다 들어가 있고요. 와, 진짜 오늘 날씨가 좋아서 환기도 정말 잘 되고 좋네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또 다른 침실과 소파, 어, 티비도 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넓게 지금 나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시트지로 리모델링 다 하셨고요. 이렇게 지금 작은 방 하나 또 보여드렸죠? 그래서 여기는 마찬가지로 방이 저쪽에 이제 두 개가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에 이렇게 또 방이 넓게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뿐만이 아니라 방도 진짜 넓게 나왔어요. 방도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다 붙박이장 다 들어가 있죠. 안쪽에도 옷장 넣어놓고 티비 다 있고, 어, 이쪽, 어, 뒤에 별도 창고까지, 네, 오, 선풍기가 여기만 지금 네 대가 있습니다. 창고까지 별도로 있고요. 이렇게 공간 진짜 넓게 나왔죠? 그러면 지금 방을 총 네 개를 보신 거고요. 마지막 다섯 개인데 여기가 약간 하이라이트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쭉 들어가서 보시면은 뒤에 한옥처럼 문이 이렇게 별도로 들어가 있어요. 뒤에. 근데 이거는 인테리어예요. 그래서 제, 저번에는 이쪽이 불이 또 들어왔었는데 어디서 켜는지를 제가 잘 모르겠네요. 여기도 방이 있는데 대박인 게 별도로 이쪽 뒤에 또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큰 방에 거주하시면서도 이쪽을 또 거실 삼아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부모님들 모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쪽에다가 방하고 거실까지 있는 세대에서 부모님을 모시기에 참 적합하게 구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방이 엄청 많아요. 욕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이 다섯 개, 욕실이 네 개입니다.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내부 욕실. 여기도 욕실이 작지 않아요. 보통 아파트 있죠. 우리 삼십 평대 아파트. 거기보다 훨씬 큽니다. 그죠? 그쪽보다 여기 폭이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욕실까지 이렇게 넓게 들어가 있는 세대였습니다. 어, 그러면 다 보여드렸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이 다섯 개인데 저기까지 하면 솔직히 거의 여섯 개거든요. 다섯 개, 거실이 두 개, 욕실이 네 개, 이렇게 복층형 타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약간 어우, 진짜 경치를 여기서 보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눈이 내려도 예쁠 것 같고 비가 와도 운치가 있을 것 같죠. 아무튼 요렇게 얼마든지 활용이 가능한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오늘 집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들 또 재미난 집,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집을 저희들이 항상 나오자마자 항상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